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안드레를 보고 있는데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안드레는 어떠한 사람이었느냐? 주로 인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 누구를 인도했습니까? 베드로, 형제 베드로를 주님 앞에 인도한 사람도 안드레였어요. 자, 그리고 또 지난 시간에 봤죠. 누구를 인도했습니다. 누구를 인도해서 예수님께 데려갔어요. 누굴 데려갔죠? 어린아이. 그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는 어린아이를 주님께로 데리고 가고 그걸 주님께 바칩니다. 이런 그 장면에서 우리가 봤지만 여러분 그때 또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누구였을까요? 안드레 옆에? 누가 등장했을까요? 빌립. 주님 빌립한테 물어요. 빌립아, 자, 이거 이 사람들 좀 먹여야 되겠는데 어떻겠느냐? 그때 빌립이 뭐라 대답합니까? 얼마나 부족하다고요? 200데나리온이 부족한, 200데나리온이라 하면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거의 한 8개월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한 8개월 정도 되는 임금에 그 정도의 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그 돈이 있다 없다요? 없다. 주님 돈 없어요. 주님 돈 없는데 뭘 하려고 그러십니까? 돈 없다니까요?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것도 나죠. 있다 한들 이 돈 가지고 나가서 수천 명을 먹일 만한 식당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 앞에서 수천 명이 모여서, 아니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수만 명이에요. 자, 수만 명이 딱 끝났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그러고 슉 가면 다 해결할 어디 뭐 식당이 있겠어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목사님들하고 일본에 갔었는데 한 50여 명이 갔어요. 다 좋았는데 하나 힘든 게 있었어요. 식당을 못 찾겠는 거예요. 50명 들어갈 식당 찾기도 어려워요, 여러분. 그런데 5천 명 아니 수만 명 들어갈 식당을 어떻게 그들이 각기 흩어진다 할진들 어떻게 갑니까, 그게 다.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빌립은 주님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안 됩니다. 돈 없습니다, 우리. 그런데 그때 여러분 안드레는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 하실 줄로 믿고 한 어린아이를 데려가요. 이게 얼마나 되겠습나이까라는 말은 이거 안 됩니다라는 말이 아니라 주님 너무나 부족하지만 너무나 연약하고 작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가져왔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실은 그 의미는.
결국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이의 작은 빌립이 데려온 아이의 손에 있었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거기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입니다. 5,000명을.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계산해서 5,000명 곱하기 요즘에 12,000원 정도 하니까 얼마냐? 6천만 원이 얼마예요? 전 계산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이 돈 갖고 하시겠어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시지. 왜? 이 땅의 모든 돈이 하나님 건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이게 1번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면 소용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가 1번. 그리고 2번이 그 하나님의 뜻이라면 부족해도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2번이에요. 그러면 3번 누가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한다라고 하니까 늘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뭘로 쓰임받는 거예요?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자, 오늘 이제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장면 또 똑같아요. 자, 어떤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을 좀 만나고 싶어. 이 사람들은 아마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유월절을 지키러 들어가셨어요. 그러니 예루살렘에는 전국 각지에 있는 남자들이 유월절을 지키러 이제 와야 됩니다. 왔습니다. 예루살렘에 왔어요. 왔는데, 자, 그 중에 헬라인 몇 사람이 왔어요. 아마도 이 헬라인들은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왔겠죠. 근데 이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라는 대단한 분이 있단다. 그분이 예루살렘 성에 왔대. 그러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여러분, 제가 만약에 오늘 갑자기 가는데 시장님을 좀 만나고 싶어요. 시장님 만나고 싶다고 제가 시청 가면 만나줘요? 안 만나주지. 저걸 누가 만나주겠습니까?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는 사람 연결해서 나 좀 만나달라고 연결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 만날 수 있을까? 그냥은 못 만날 것 같으니까 제자 중에 빌립에게 이야기합니다. 빌립에게 좀 예수님하고 좀 연결 좀 해줘. 자, 그랬더니 빌립이 그래요? 그럼 내가 예수님한테 말씀 좀 드려볼게요 라고 했을까요?
안 합니다. 안 해요. 안 하고 이번에 누구를 또 끌어들여요? 안드레. 안드레를 끌어들입니다. 안드레야, 네가 좀 얘기해봐. 너가 예수님한테 저 헬라 사람들이 만나자는데 좀 너가 얘기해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안드레가 주님 앞에 얘기해. 이 사람들 데리고 가요. 왜 빌립은 안 데리고 갔을까요? 네? 소개비를 안 갖고 와서? 뭘 좀 들고 왔어야 되는데, 꿀단지를 들고 오든 고기를 좀 들고 오든 뭔가 들고 와야 됐는데 안 들고 와서 그랬을까요? 아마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성경에 나오진 않는데 우리가 유추해 보건대 빌립 생각에는 예수님이 헬라인들 만나는 걸 기뻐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아마. 이방인, 아무리 유대교로 개종했지만 저 이방인 사람들, 저 사람들 주님이 지금 얼마나 바쁜데, 얼마나 지금 바쁘고 그런데 저 이방인 출신들을 예수님께서 만나실까? 아유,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 말했다가 괜히 한 혼줄이나 나든지 예수님 맘상하게 하든지, 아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나는 내 생각에는 안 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누구한테 돌려버려요? 안드레한테 돌려. 안드레는 이런 일 하거든요, 평소에도. 그 하는 안드레한테 보내버리는 거예요. 안드레가 그 사람들을 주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여러분, 안드레는 두 가지인데 왜 이 사람들을 주님께로 데려갔을까? 왜 빌립은 데려가지 않았는데 왜 안드레는 데려갔을까? 여러분, 빌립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마음을 잘 꿰뚫고 있는 겁니다. 앞서서도 마찬가지지만 앞서서도 빌립은 예수님, 저 5,000명 못 먹여요. 왜 이런 일 하시려면 못 먹인다니까요. 부정적으로 말합니다. 안 된다고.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은 이미 먹이고자 한 거예요. 이 예수님은 먹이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이미. 근데 빌립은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질 못해요. 그런데 안드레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저 헬라인도 분명 기뻐하실 것이다. 복음을 듣고 싶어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저 헬라인들 만나는 거 예수님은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빌립은 싫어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절 안 합니다, 자기가. 그러나 안드레는 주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주님의 마음을 꿰뚫습니다. 여러분, 지낼 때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까? 내 마음을 잘 헤아리는 사람이 좋습니까? 아니면 내 마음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 좋습니까?
성경에 보면 그래요. 좋은 종은 어떤 종이에요? 한여름에 냉수 같은 사람. 여러분, 한여름에 뭐가 필요해요? 냉수. 뜨거운 물 주면 뭐 몸에는 좋다지만 여러분 그 힘 그렇잖아요. 한여름에 냉수가 얼마나 좋아요. 시원하니. 그런 종이 좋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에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내 속뜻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해요. 지금 누가 그렇습니까? 안드레가 그래요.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그게 복인 겁니다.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다음에 또 하나, 안드레는 뭘 옳은가를 생각했지 꾸중들을 일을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먼저 안드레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 야, 이거 빌립은 눈치껏 하는 거예요. 지금 앞서서도 눈치껏, 야, 이 5,000명 먹이려면 지금 12,000원이니까 곱하기 이거 얼만데, 이게 지금 머리로 계산하고 지금 하고 있고, 또 야, 이거 예수님한테 데리고 갔다 이 사람들 괜히 예수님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빌립은 계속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혼나지 않고, 어떻게 해야 여기서 피해보지 않고, 어떻게 해야 예수님의 눈밖에 나지 않고, 계속 빌립은 계산해요. 그런데 안드레는 뭘 먼저 따집니까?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이게 옳은 일인지 옳은 일이 아닌지, 내가 해야 될 일인지 해야 되지 않을 일인지를 따집니다. 혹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지라도 이 주님 앞에 해야 될 일 같으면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실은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했겠죠. 빌립에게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이 중요했던 겁니다. 뭐가 더 옳은 일일까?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나 신앙생활할 때 중요한 건 이게 나에게 이윤이 될까? 이게 나에게 사람들이 이로 인하여 칭찬받을 수 있을까? 사람들에게 내가 이걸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 이건 빌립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뭐 빌립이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는 안드레 같은 사람이 돼야 돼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그리고 옳은 길이라면 그 길을 걸어갈 줄도 알아야 돼요. 자, 이처럼 빌립은 베드로처럼 수천 명을 회개시키거나 한 번에 막 그가 설교할 때 사람들이 다 변화받거나 이런 일을 한 대단한 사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가 도구로서 쓰임받기 충분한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베드로를 인도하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고, 베드로 같은 인물도 필요하지만 안드레처럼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도구 역할을 감당하는 작은 손길들도 필요한 거예요. 교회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목사처럼 설교하는 일을 한다고 큰 사람이고, 주방에서 봉사하고 안내하고 아니면은 주차 봉사하고 뭐 이런 일들은 별것 아니고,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손길 하나하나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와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에 내가 하는 큰 일 작은 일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가 중요한 거지, 주님의 나라에서는 큰 일 작은 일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자, 5달란트, 그 달란트를 각각 주었어요. 주었는데 주님께서 나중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혼내십니다. 왜 혼냈을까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왜 혼냈을까요? 이윤을 못 남겨서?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혼난 거예요. 나중에 봅니다. 차라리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받지 놈하라고 주인이 혼을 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땅에 묻어뒀기 때문에 혼난 거예요. 이윤을 많이 남겼다고 칭찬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 똑같이 칭찬받은 내용을 보세요. 똑같이 칭찬하십니다. 더 많이 남겼다고 야, 너 대단하다, 너 잘했어. 그리고 조금 남겼다고 잘했어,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칭찬을 똑같이 똑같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큰일 했다고 더 칭찬하지 않으세요. 얼마나 주님의 일을 바르게 했는지를 찾으시는 거지. 자, 이제 이 안드레는 성경에 이 다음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안드레, 베드로와 바울 정도는 등장을 하지만 이 안드레는 이제 거의 성경에 등장하지 않아요. 이제 안드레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사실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해진 바에 의하면 안드레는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전도하러 다녀요. 전도하러 다니는데 그가 어디까지 갔느냐? 내려오는 거 전승에 의하면 러시아까지 갑니다. 러시아. 그래서 러시아의 수호 성인이 안드레예요. 스코틀랜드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나중에 그리스로 돌아와서 이제 그리스에서 순교하게 됩니다. 혹시 그 화면 띄어지나요? 나 말고 나 좀 없애고.
안 되면 아까처럼 띄워주시고, 이렇게밖에 안 되나 보네. 자, 내가 이제 됐다. 뒤에 걸로 뒤에 거 보여주시겠어요? 뒤에 거? 그 뒤에 거. 아니, 앞에 거 보여주세요. 앞에 거. 자, 이거요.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안드레가 그래서 순교했는데, 진짜인지는 몰라요. 다 나오는 얘기지. 저기 안드레 두상입니다. 두상. 이제 안드레 기념교회인데, 그리스에 있는 안드레 기념교회인데, 그 안에 가면 이 안드레 두상이 있어요. 이 안드레 두상이랍니다. 누구 머리를 갖다 놓고 두상이라는지 모르겠지만 안드레 두상이라고 이 카톨릭 종교에서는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본인들은. 넘겨주세요. 자, 이거는 이제 그림인데, 죄송합니다. 제가 멀리 있는 건 좀 안경을 써야 보여가지고 <laughs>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제가 지금 예수님한테 그 부름받는 장면이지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한 명이 베드로, 앉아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베드로고 한 명이 누구겠어요? 안드레입니다. 아마도 어떤 사람이 베드로일 것 같으세요? 누가? 둘 중에 누가? 어떤 색깔 옷? 왜 노란색이 베드로라고 생각하세요? 예? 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럴 것 같아요. 왜? 그 사람의 대머리예요. 머리가 위쪽이 없어요. 원래 베드로가 위쪽이 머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럴 거예요. 넘겨주세요. 자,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이제 그 안드레, 뭐라고 했죠? 우리가 동상인데, 자, 뭐를 뒤에 메고 있죠, 지금? 십자가를 먼저 십자가 어떻게 돼 있어요? 예? X로 돼 있어요. 크리스토스 할 때 이게 X거든요. 예수 크리스토스 할 때, 그 그리스어로, 근데 그 헬라어로 그 X, 왜 저러냐면 그 뒤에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게 잘렸구나. 그 뒤에 거 보여주세요. 저렇게. 안드레는 십자가에 달릴 때, 십자가에 달려 순교를 하게 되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 일반 십자가에 죽지 않고 크리스토스, 이 크리스토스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X거든요. 그게 X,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X자에 나는 달려 죽겠다 해가지고 X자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뭐 지금 기록이 없으니까 알 길은 없지만 그렇게 정해져요. 거의 다 십자가에 달려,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데, 안드레는 이 X자에 달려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 그림이 다 대부분 그림을 보면 저 X자에 달려요. 그 뒤 거 보여주실래요?
뒤에 거 보여주세요. 저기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저기도 마찬가지로 X자에 달려 죽게 돼요. 그 다음 거. 여기도 마찬가지죠. 다 이 안드레가 순교하는 장면을 보면 다 X자입니다. 그 다음 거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이제 예수님에게 이제 안드레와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 이제 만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지금 안드레가 예수님께 베드로를 소개하는 장면인 거예요. 예수님, 우리 형인데 괜찮은 사람이라고 좀 소개시켜주는 장면. 자, 누가 베드로일까요? 누가? 에? 노란색이요? 왜? 머리가 없다고. 바울도 머리가 나중에 없어요. 바울도 없고 머리 없는 사람이 많은데, 자, 머리가 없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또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베드로인 줄 알아요, 저 사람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베드로 하면 성경에 있는 구절들을 통해서 이게 다 의미가 있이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저기 지금 아, 저 사람이 베드로구나 딱 알 수 있게끔 뭔가를 그려놨어요, 하나. 네. 손에 뭘 들고 있어요? 손에 물고기 잡고 있잖아요, 물고기. 손에 물고기 들고 있잖아요, 지금. 예수님이 나중에 뭐라고요? 너는 뭐 사람 낚는 나무가 되게 해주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물고기를, 베드로가 어부였으니까 물고기 잡는 어부였다. 그래가지고 이 베드로를 주님께 인도한다, 지금 안드레가. 그래서 베드로인 걸 알 수 있게끔 지금 손에는 물고기 들고 있는 거예요. 그 뒤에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X자, 그 뒤에 거예요. 이것도 이제 안드레의 모습인데 그림이에요. 그 뒤에 거 보여주세요. 이것도 이거는 약간 좀 달라요. 자, 여기에는 지금 십자가가 어떻게 돼 있죠? 네? 네. 여기는 십자가가 지금 우리가 평소에 보는 십자가로 그려져 놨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림을 그리는 그 그림 그리는 사람의 신앙이 이제 담겨지는 거예요. 자기 신앙으로 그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이게 나중에 어떤 사람이 저 밑에서 지금 보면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옷, 그 밑에 쳐다보고 있는 사람 보이세요? 요 사람. 이게 누구냐면 여기 총독이에요. 이게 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냐면 안드레가 이 그리스에 가서 전도를 하는데 누구를 전도해 버렸느냐? 총독의 아내를 전도해 버렸어요.
그러자 이 총독이 화가 난 거예요. 어라? 뭐 우리 아내, 그 아내를 막 믿지 말라고 막 다그쳐요. 아내 보고 믿지 말라. 안 된다. 예수 믿지 마라. 그런데 아내가 배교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버려요. 절대로 나는 예수님 죽겠다고, 예수님하고. 그러자 이 총독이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이 내 아내를 이렇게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네? 안드레잖아요. 안드레 죽여. 그래가지고 안드레 십자가에 저렇게 달아 죽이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 저 전승에 의하면 안드레가 그 뒤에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뒤에 그림 없나? 뒤에 그림 하나 더 있을 텐데. 없어요? 이게 안 갔구나. 하여튼 보면 저기 밑에 사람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잖아요. 쳐다보고 있는데 전승에 의하면 안드레가 이틀 동안 십자가에서 죽지를 않아요. 이틀 동안. 근데 이틀 동안 안드레가 뭐 했을까요? 원래는 이 십자가에 달리면 고통스러워서 막 욕을 해요. 사람들이 힘드니까 막 욕하고 험한 말하고, 그래서 사람 밑에 있는 사람은 그거 듣기도 하고 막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안드레가 이틀 동안 뭘 했어요? 뭘 했을까요? 예? 뭐 했을까요? 죽지 않고 이틀 동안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구경하러 모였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에게 설교를 해서 변화시켜버려요. 그랬더니 이 안드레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항의한 거예요. 저거 안 되겠다. 저 십자가에 달아놨더니만 죽는 게 아니라 십자가형을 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 그 모여든 사람들에게 설교해서 그 사람들을 전도해 버리네요. 아이고, 안 되겠다. 다시 내려. 다시 내려라. 그래가지고 지금 내리려고 하는, 지금 내리는 거예요. 이제 그것도 전승이에요. 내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안드레 영혼을 불러가셨다. 조용히 불러가셨다. 이제 그렇게 전해지기는 하는데, 아무튼 그 장면이에요. 지금 밑에 있는 이제 총독, 저 사람이 총독이에요. 총독이 너 우리 아내를 말이야, 뭐 이러면서 이제 밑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한번 넘겨볼래요? 두 번째 그림.
이게 지금 보면 십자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기 보면 중간중간에 조각들을 보이죠. 조각들. 근데 저 조각들이 그 안드레 그 기념 성당에 있는 조각인데, 교회에 있는 조각인데, 저게 이제 뭐 본인들 말로는 안드레가 달렸던 십자가에 있었던 조각이다. 자기들은 저걸 갖다 놓고 이제 그렇게 믿고 있는 건데, 그거는 뭐 진짜인지 뭔지 어떻게 알아요? 뭐 우리 다 모르는 건데, 여러분 우리랑 조금 다른 게, 우리 개신교는 저런 성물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우리 성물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캐톨릭, 그 다음에 정교회 가면 더 심해요. 정교회 가면 더 심한데 그들은 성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한 성인들은, 성인급들은 우리말로 하면 그걸 뭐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냐, 공력 뭐 이런 걸로 얘기하는데, 쉽게 말하면 은혜와 믿음이 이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물건이나 이런 걸 만지면 그게 나한테 와요. 그 사람이 갖고 쌓아놨던 것들이 나에게 옵니다. 그래서 이걸 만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캐톨릭하고 정교회는 그걸 믿기 때문에 저런 걸 계속 만지고 보고 기념하고 그렇게 하지요. 아무튼 이번 안드레는 이처럼 주님 앞에 마지막까지 순교하면서까지 믿음을 지켰고, 결국 그로 인해서 많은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게 됩니다. 여러분, 안드레는 드러나는 인물은 아니었지만 그는 조용히 뭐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인지를 생각했고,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바쳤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걸어갔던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우리가 베드로 같은 사도는 되지 못하고 우리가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가지 못할지라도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들을 우리가 열심으로 우리가 최선을 다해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리들을 삼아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안드레를 통해서 안드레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를 보고 우리가 또한 안드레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됨을 이 시간 배웠습니다. 비록 안드레가 베드로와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런 사도는 아니었지만 그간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고 있었고 내가 가야 될 길을 끝까지 걸어갔던 믿음의 사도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이 땅을 살아가며 내가 하는 일이 비록 작을지라도, 내가 하는 일이 미흡할지라도 이 일이 주님이 행하시는 일이라면, 그리고 내가 그 뜻에 순종한다면 주님께서 나를 통해 위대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고 그 주님의 사역에 몸바쳐 헌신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